나는 이 이야기를 녹음기 앞에 앉아 말하고 있다. 내 목소리가 떨리는 것은 분노 때문일까? 아니면 마침내 진실을 털어놓는 해방감 때문일까? 어쩌면 둘 다일 것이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 일, 그리고 나는 마침내 김민정 씨에게 일어난 일을 세상에 알리려 한다. 김민정, 그것이 바로 나다. 서울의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고급 아파트에서 자란 나는 사랑이 무엇인지 안다고 생각했다. 스물여섯 살 봄, 강남의 한 카페에서 박준호를 만났을 때까지는 말이다. 키가 크고 다정한 눈을 가진 그는 대기업 간부였고 나는 소규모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였다. 첫 만남부터 우리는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처럼 편했다. 그는 내가 만든 작은 로고 디자인에도 진심으로 감탄했고 나는 그의 진솔한 모습에 마음을 빼앗겼다. 육 개월간의 연애 끝에 그가 프로포즈했을 때 나는 주저없이 그렇다고 답했다. 문제는 그의 어머니 박영숙 씨를 만나면서부터 시작되었다. 처음 만난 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한다. 강남구 논현동의 한 고급 한정식집이었다. 나는 최고급 한복을 입고 갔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준비했다. 그러나 박영숙 씨가 나타났을 때 그녀의 첫 마디는 이랬다. 아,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그 순간 나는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준호가 어색하게 웃으며 분위기를 바꾸려 하자 그냥 넘어갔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준호야, 내가 정말 이 여자와 결혼하려고. 박영숙 씨는 마치 내가 그 자리에 없는 것처럼 말했다. 이 여자 집안은 어떻고 부모님은 뭘 하시는데? 나는 정중하게 대답했다. 어머님, 저희 아버지는 중소기업을 운영하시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입니다. 아, 그녀의 표정에서 실망이 역력했다. 그래요. 뭐, 요즘 세상에 집안을 따질 수는 없죠. 그 말투에서 나는 이미 내가 합격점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하지만 준호가 내 손을 꽉 잡으며 미소를 보내자 나는 괜찮다고 생각했다. 사랑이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 결혼 준비 과정은 악몽이었다. 박영숙 씨는 모든 것에 간섭했다. 웨딩드레스부터 결혼식장, 신혼여행지까지 모든 것을 그녀의 취향에 맞춰야 했다. 나는 대부분 양보했다. 결혼은 한 번뿐이니까 시어머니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정작 결혼식 당일 박영숙 씨는 하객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다녔다. 우리 준호가 워낙 착해서 이런 평범한 여자도 받아주네요.
뭐, 사랑이라니까 어쩔 수 없죠. 신부 대기실에서 이 말을 들은 나는 그 자리에서 울음이 터져나왔다. 화장이 망가질까 봐 간신히 참았지만 가슴속에서는 뭔가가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났다. 결혼 후 첫 일 년은 그래도 견딜 만했다. 우리는 강남구의 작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준호는 여전히 다정했다. 하지만 문제는 박영숙 씨가 거의 매일 우리 집에 나타났다는 것이었다. 며느리가 집을 이렇게 더럽게 두면 어떡해. 그녀는 내가 직장에서 돌아와 아직 정리하지 못한 거실을 보며 혀를 차며 말했다. 어머님, 제가 지금 정리하려던 참이었어요. 나는 최대한 공손하게 대답했다. 아니, 정리하려던 참이 아니라 미리미리 해놔야지. 우리 준호가 이런 더러운 집에서 어떻게 살아? 그녀는 내가 해놓은 집안일은 절대 인정하지 않았다. 청소를 완벽하게 해놔도 구석구석이 안 보이네. 요리를 해놔도 간이 안 맞네. 빨래를 해놔도 이렇게 하면 옷이 상해라며 계속 트집을 잡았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준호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었다. 준호야, 민정이가 정말 요리를 잘하네. 어머니보다 더 맛있어. 준호가 있을 때는 이렇게 말하다가도 준호가 화장실에 간 사이에는 이런 밍밍한 게 요리야 라며 속삭였다. 나는 점점 지쳐갔다. 매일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며 살다 보니 집에 있는 것조차 고문이 되었다. 준호에게 말해보려 했지만 그는 항상 어머니 편을 들었다. 민정아, 우리 어머니가 원래 꼼꼼한 분이셔. 악의는 없어. 조금만 참아줘. 하지만 박영숙 씨의 공격은 점점 더 교묘해졌다. 결혼 이 년째 되던 해 나는 임신했다. 처음으로 박영숙 씨가 진짜 기뻐하는 모습을 본 것 같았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였다. 아들이길 바라야지. 우리 집안 대를 이어야 하니까. 그녀는 내 배를 만지며 말했다. 임신 중에도 그녀의 간섭은 계속되었다. 내가 먹는 음식부터 생활 패턴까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했다. 하지만 정작 임신 칠 개월이 되어 성별을 알게 되었을 때 딸이라고 박영숙 씨의 표정이 순식간에 차갑게 변했다. 첫째가 딸이면 둘째는 꼭 아들을 낳아야겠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나는 그녀에게 그저 아들을 낳아주는 도구일 뿐이었다는 것을.
출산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박영숙 씨는 매일 우리 집에 와서 아이를 돌봤다. 물론 고마운 일이었지만 문제는 그녀가 나를 완전히 배제시켰다는 것이었다. 아이고, 우리 예쁜 손나. 할머니가 돌봐줄게. 엄마는 일이나 하고 그녀는 아이가 울 때마다 나를 밀어내고 자신이 달래려 했다. 나는 점점 내 아이와도 멀어지는 기분이었다. 모를 수유를 하려 해도 분유가 더 좋다며 방해했고 내가 아이를 안으려 하면 손이 차가우니까 아이가 놀란다며 가로챘다. 더 심각한 문제는 준호가 이 모든 상황을 정상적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었다. 어머니가 도와주시는 게 어디 나빠. 너도 좀 쉬고. 하지만 나는 쉬는 게 아니라 소외되고 있었다. 내 자신의 집에서, 내 자신의 아이로부터. 상황이 정말로 심각해진 것은 아이가 둘이 지난 후였다. 나는 육아휴직을 마치고 직장에 복귀했는데 박영숙 씨가 아예 우리 집에 상주하기 시작했다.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면 안 돼. 할머니가 키우는 게 제일 좋아. 그녀는 단호했다. 나는 반대했다. 아이에게도 사회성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나와 아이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하지만 준호는 또다시 어머니 편을 들었다. 어머니가 직접 봐주신다는데 뭐가 문제야. 어린이집비도 아낄 수 있고. 그때부터 나는 정말로 이상한 일들을 목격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퇴근해서 집에 왔는데 박영숙 씨가 내 서랍을 뒤지고 있었다. 그녀는 당황한 기색도 없이 말했다. 아, 민정아, 반찬통을 찾고 있었어. 어디 뒀는지 몰라서. 하지만 반찬통은 부엌에 있었고 그녀가 뒤지고 있던 것은 내 개인 서랍이었다. 그 안에는 내 일기장과 개인적인 편지들이 들어있었다. 그날 밤 나는 일기장을 확인해봤다. 분명히 내가 끼워둔 머리카락이 없어져 있었다. 누군가 내 일기를 읽었다는 뜻이었다. 며칠 후 더 기묘한 일이 일어났다. 회사에서 동료가 나에게 말했다. 민정아, 너 시어머니가 어제 우리 회사에 왔었어. 네, 나는 깜짝 놀랐다. 너희 시어머니라고 하시면서 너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 근무 태도는 어떤지, 남자 동료들과는 어떻게 지내는지. 나는 소름이 돋았다. 박영숙 씨가 내 직장까지 와서 나를 감시하고 있었던 것이다. 집에 돌아가서 따져 물으니 그녀는 태연하게 말했다. 며느리가 어떻게 일하는지 궁금해서. 나쁜 뜻은 아니었어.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감시였다. 그 무렵부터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다. 동네 아줌마들이 나를 보며 수근거렸고 심지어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다. 어느 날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어왔다. 민정씨, 혹시 남편분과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 네, 예, 그런 말씀을. 아니, 시어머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민정 씨가 요즘 집에도 안 들어오고 늦게까지 밖에서 놀고 다닌다고. 나는 경악했다. 나는 매일 정시에 퇴근해서 곧바로 집에 왔다. 단 한 번도 불필요하게 늦은 적이 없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박영숙 씨가 의도적으로 나에 대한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 있었다는 것을. 준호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그는 믿지 않았다. 어머니가 왜 그런 소문을 퍼뜨려. 말도 안 돼. 그럼 이 모든 게 우연의 일치야. 내가 거짓말하는 거라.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니가 그럴 이유가 없잖아. 나는 절망했다. 내 남편조차 나를 믿지 않았다. 그 무렵 회사에서도 이상한 일이 계속 일어났다. 내가 맡고 있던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갑자기 제외되었고 상사는 이유를 명확히 말해주지 않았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박영숙 씨가 우리 회사 대표와 골프 모임에서 만났다고 했다. 그녀의 남편, 즉 내 시아버지가 그 대표와 같은 업계에서 일했기 때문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회사에서도 점점 소외되기 시작했다. 동료들은 나를 피했고 중요한 회의에서도 배제되었다. 집에서는 시어머니의 감시와 간섭, 회사에서는 이상한 냉대. 나는 점점 고립되어 갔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아이마저 나보다 할머니를 더 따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다. 박영숙 씨는 내가 없을 때 아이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나중에 알게 되었다. 엄마는 일이 더 중요해서 우리 예쁜 아가를 안 돌봐줘. 할머니만 우리 아가를 사랑해. 아이가 할머니라고 부르며 달려갈 때, 내가 안아주려 하면 울며 거부할 때, 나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혼자라는 기분이었다. 어느 날 밤, 나는 화장실에서 몰래 울고 있었다. 그때 우연히 박영숙 씨의 전화 통화를 들었다. 응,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 조금만 더 있으면 민정이가 스스로 포기할 거야. 그럼 우리 준호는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고. 응, 내가 이미 멋멍 염두에 두고 있어.
그 순간 나는 모든 것을 이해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었다. 박영숙 씨는 처음부터 나를 쫓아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다음 말이었다. 준호는 아직 몰라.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야. 내가 증거들을 계속 만들어 놓고 있거든. 증거들을 만들어 놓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나는 곧 알게 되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박영숙 씨의 전화 통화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증거들을 만들어 놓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 다음 날 준호가 회사에 간 사이 나는 조심스럽게 집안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것들을 발견했다. 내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남자의 명함이 나왔다. 전혀 모르는 남자의 명함이었는데 뒷면에는 사랑해, 민정아라고 내 필적을 흉내낸 글씨가 적혀 있었다. 내 가방에서는 내가 산 적이 없는 비싼 목걸이가 나왔다. 그리고 내 다이어리에는 내가 쓴 적이 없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다. 오늘도 그 사람을 만났다. 준호에게는 절대 들키면 안 된다. 이 결혼 생활이 너무 지겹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필적은 교묘하게 내 글씨를 흉내냈지만 나는 내가 이런 말을 쓴 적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박영숙 씨가 나를 불륜녀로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즉시 모든 증거들을 사진으로 찍어 따로 보관했다. 그리고 박영숙 씨가 언제 이런 것들을 심어놓았는지 추리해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있었고 나는 그녀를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둔 적이 많았다. 장을 보러 나가거나 아이와 잠깐 산책을 할 때 그 틈을 이용해 이런 짓을 했던 것이다. 더 끔찍한 것은 그녀가 내 핸드폰도 조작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어느 날 내 핸드폰에서 낯선 남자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들을 발견했다. 오늘 저녁 약속 잊지 마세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나는 이런 문자를 보낸 적도 받은 적도 없었다. 하지만 내 핸드폰의 메시지함에는 분명히 저장되어 있었다. 박영숙 씨는 내가 샤워하거나 잠들었을 때 내 핸드폰을 가져가서 이런 짓을 했던 것이다. 그녀는 젊었을 때 전화국에서 일했다고 했으니 이런 기술적인 조작은 그녀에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나는 즉시 핸드폰 비밀번호를 바꾸고 모든 메시지들을 스크린샷으로 저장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어느 날 저녁, 준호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민정아, 우리 얘기 좀 하자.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뭔데?
너 정말 나를 배신한 거야. 나는 깜짝 놀랐다. 무슨 말이야? 준호는 내 다이어리를 들고 있었다. 박영숙 씨가 조작한 그 다이어리를. 이게 뭐야? 내가 쓴 거 아니야. 그건 내가 쓴 게 아니야. 누군가 조작한 거라고. 조작. 이게 내 필체가 아니라는 말이야. 나는 억울했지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다. 그 필체는 정말로 내 글씨와 비슷했다. 그리고 이것도 설명해봐. 준호는 내 가방에서 나온 목걸이를 보여줬다. 이 비싼 목걸이는 누가 사준 건데? 나도 몰라. 내가 산 게 아니야. 하지만 준호는 믿지 않았다. 그의 눈에는 이미 실망과 분노가 가득했다. 어머니 말이 맞았어. 너 요즘 행동이 이상하더라니. 그때 나는 깨달았다. 박영숙 씨가 이미 준호에게 나에 대한 의심을 심어놓았다는 것을. 준호야, 제발 내 말을 들어봐. 이 모든 게 조작이야. 내 어머니가. 어머니를 왜 끌어들여. 어머니가 뭘 잘못했다고. 내 어머니가 나를 쫓아내려고 이런 짓을 한 거야. 말도 안 돼. 어머니가 왜 그런 짓을 해. 우리는 그날 밤 내내 싸웠다. 나는 내가 발견한 모든 증거들을 보여주며 설명하려 했지만 준호는 듣지 않았다. 다음 날부터 준호는 나를 완전히 다른 사람을 보듯 했다. 집에서도 말을 하지 않았고 밤에는 소파에서 잤다. 박영숙 씨는 그런 우리를 보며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지만 나는 그녀의 눈 속에서 만족스러운 빛을 봤다. 준호야, 부부싸움은 칼로 물 베기라는데 너무 심하게 하지 마라. 그녀는 겉으로는 화해를 종용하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독을 뿌렸다. 민정이도 사실 나쁜 아이는 아닌데 요즘 무슨 일이 있나 보네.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고. 이런 말들이 준호의 의심을 더욱 키웠다. 설상가상으로 회사에서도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소문이었다. 나는 도대체 누가 이런 소문을 퍼뜨렸는지 알 수 없었다. 어느 날 회사 상사가 나를 불러서 말했다. 민정씨, 요즘 너에 대한 좋지 않은 소문이 있어서 당분간 중요한 프로젝트에서는 빼는 게 좋겠어. 무슨 소문인가요? 응, 개인적인 문제로 업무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나는 분명히 알았다. 이것도 박영숙 씨의 짓이라는 것을. 집에서는 남편의 차가운 시선, 회사에서는 동료들의 수근거림. 나는 정말로 사문초가에 빠져 있었다. 어느 날 밤, 나는 화장실에서 또다시 박영숙 씨의 전화 통화를 엿들었다. 이제 거의 다 됐어. 준호도 의심하기 시작했고 회사에서도 소문이. 응, 조금만 더 있으면 민정이가 스스로 이혼해달라고 할 거야. 그리고 그녀는 웃었다. 차갑고 잔인한 웃음이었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 하지만 나는 아직 박영숙 씨가 얼마나 치밀하고 잔인한 여자인지 완전히 알지 못했다. 진짜 충격은 이제부터였다. 그 무렵 나는 정말 절망적이었다. 남편은 나를 믿지 않았고 회사에서는 따가운 시선을 받았으며 심지어 내 아이조차 나보다 할머니를 더 따랐다. 나는 정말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혼을 신청할 생각까지 했다. 하지만 그때 뜻밖의 도움이 찾아왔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박민수 할아버지였다. 칠십 대에 은퇴한 전직 형사였던 그는 평소에도 동네 일에 관심이 많았다. 어느 날 그가 나를 조심스럽게 불러 세웠다. 민정씨, 잠깐 시간 있나요? 네, 할아버지. 응, 이상한 걸 봤는데 혹시 아시나요? 며칠 전에 박영숙 씨가 낯선 남자와 만나는 걸 봤어요. 네. 카페에서 뭔가 봉투 같은 걸 주고받더라고요. 그 남자가 민정 씨 회사 사람 같던데. 나는 깜짝 놀랐다. 혹시 박영숙 씨가 내 회사 사람에게 뇌물을 준 것일까? 그런데 더 이상한 건 그 남자가 나중에 민정 씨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걸 봤어요. 카페 옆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박영숙 씨는 내 회사 동료 중 한 명에게 돈을 주고 나에게 불륜 문자를 보내게 한 것이었다. 할아버지, 혹시 그 남자가 누군지 아세요? 사진 찍어뒀어요. 요즘 세상이 하도 복잡해서 이상한 일이 있으면 일단 증거를 남겨두거든요. 박민수 할아버지는 전직 형사답게 상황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의 도움으로 나는 박영숙 씨의 범행을 입증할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기 시작했다. 먼저 그 남자를 찾아가 추궁했다. 내 회사 마케팅팀의 김철수 대리였다. 처음에는 발뺌했지만 사진 증거를 보여주자 결국 모든 것을 자백했다. 죄송해요, 민정씨. 박영숙 씨가 오백만 원을 주면서 몇 번만 문자를 보내달라고 해서 단순한 장난인 줄 알았어요.
나는 그의 자백을 녹음했다. 그 다음은 더 치밀한 조사였다. 박민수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박영숙 씨의 행동 패턴을 몇 주간 관찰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다. 박영숙 씨는 내가 출근한 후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와서 뭔가를 조작하고 있었다. 할아버지가 망원렌즈로 찍은 사진에는 그녀가 내 서랍을 뒤지고 뭔가를 넣고 빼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또한 그녀가 동네 곳곳에서 나에 대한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모습도 포착되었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따로 있었다. 어느 날 나는 박영숙 씨가 집에 두고 간 가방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그녀의 수첩이었는데 거기에는 나를 쫓아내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날짜별로 적혀 있었다. 삼월 십오일 민정이 서랍에 멍함 심기. 삼월 이십일 다이어리 조작 완료. 삼월 이십오일 김철수에게 문자 보내기 요청. 사월 일일 회사 대표와 골프 약속. 민정이 문제 제기. 심지어 그 수첩에는 내가 이혼한 후 준호에게 소개시킬 여자들의 명단까지 적혀 있었다. 강은희, 의사, 이십팔 세, 좋은 집안. 이수진, 변호사, 이십구 세, 박사 집안 둘째 딸. 나는 그 수첩을 보며 온몸이 떨렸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치밀한 계획이었다는 것을. 하지만 나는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았다. 박민수 할아버지의 조언에 따라 더 확실한 증거를 모으기로 했다. 우리는 박영숙 씨가 또 다른 범행을 저지르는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 우리 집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했다. 물론 불법이었지만 내 집이니까 괜찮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어느 날 나는 일부러 회사에 가는 척하고 집 근처에 숨어 있었다. 박영숙 씨가 우리 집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한 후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다. 현관문을 살며시 열고 들어가니 박영숙 씨가 내 서랍에서 뭔가를 꺼내고 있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넣고 있었다. 무엇을 하고 계신 거죠? 박영숙 씨는 깜짝 놀라며 돌아봤다. 아, 민정아. 깜짝 놀랐네. 반찬통을 찾고 있었어. 반찬통이 제 속옷 서랍에 있나요? 그녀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그리고 이건 뭐죠? 나는 그녀가 넣으려던 것을 빼앗았다. 또 다른 남자의 사진이었다. 그 순간 박영숙 씨의 가면이 완전히 벗겨졌다. 너 같은 년이 우리 준호랑 결혼하고 있는 게 말이 돼. 그녀는 더 이상 이선적인 미소를 짓지 않았다. 내가 준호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너 같은 평범한 년이. 그렇다고 해서 이런 짓을 해도 된다는 건가요?
이런 짓, 이게 뭐가 문제야. 나는 내 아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너 같은 년 때문에 우리 준호가 불행해지는 걸 볼 수는 없어. 나는 그녀의 고백을 모두 녹음하고 있었다. 그럼 지금까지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는 거네요. 그래, 다 내가 한 일이야. 그래서 어쩔 거라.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박영숙 씨는 여전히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때 현관문이 열렸다. 준호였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예, 이렇게 큰 소리로. 준호는 우리의 대화를 다 들었다. 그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다. 준호야, 이건 오해야. 내가, 어머니, 정말 어머니가 그런 짓을 하신 거예요. 나는 조용히 내가 모은 모든 증거들을 꺼내 보여줬다. 사진들, 녹음 파일들, 그리고 박영숙 씨의 수첩까지. 준호는 그 모든 것을 보며 말을 잃었다. 어머니, 예, 예, 이런 짓을. 준호야, 엄마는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아내를 파멸시키는 게 나를 위해서라고요. 그 순간 박영숙 씨의 얼굴에서 모든 가면이 벗겨졌다. 그녀는 더 이상 자애로운 어머니가 아니라 질투와 증오에 가득 찬 한 여자의 모습이었다. 좋아, 나는 인정해. 나는 민정이가 싫어. 우리 준호한테는 더 좋은 여자가 어울려. 그래서 이런 짓을 한 거야. 준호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준호는 어머니에게 절연을 선언했고 우리 부부는 다시 화해했다. 박영숙 씨는 결국 집을 떠났다. 떠나면서도 그녀는 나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봤지만 나는 더 이상 그녀가 무섭지 않았다. 육 개월 후 우리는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했다. 그리고 둘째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도 들었다. 박영숙 씨는 가끔 준호에게 연락을 취하려 했지만 준호는 단호하게 거절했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가 제 아내에게 한 일을 절대 용서할 수 없어요. 어머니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변하시기 전까지는 만날 수 없어요. 일 년 후 박영숙 씨에게서 긴 편지가 왔다. 그 편지에는 진심 어린 사과와 후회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상처가 있었다. 나는 그녀를 용서했지만 다시 예전 관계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완전히 아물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살아남았다. 그리고 이기었다. 가끔 이 모든 일을 겪으며 깨달은 것이 있다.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때로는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다는 것.
박영숙 씨는 끝까지 웃었다. 자신의 계획이 들통나는 그 순간까지도. 하지만 마지막에 웃은 것은 나였다. 오늘 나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린다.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나레이터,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빛을 보게 됩니다. 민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끝까지 진실을 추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박민수 할아버지는 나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십 년간 형사로 일하면서 봐온 것 중에 가장 치밀한 범죄였다고. 하지만 아무리 치밀한 계획도 진실 앞에서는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누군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민정 씨의 이야기가 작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에서 각 이야기는 흉터가 영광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고통은 잊혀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